어제 CPI 쇼크로 충격을 먹었습니다. 하루에 나스닥이 800포인트가 떨어지는데 월가도 모두가 낮게 나올 거라 생각했던 CPI가 높게 나오면서 역동작에 걸렸죠. 애플이 하루아침에 6%가 하락했어요. 코스트코 같은 방어주도 6% 정도 하락했었거든요. 주식을 떠나서 그냥 모든 종목에 패닉 셀이 나왔다라 보시면 됩니다. 종목에 문제가 있었다는 게 아니라 시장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한국장도 마찬가지였었어요. 어제 오른 상승폭을 거의 다 반납했습니다. 단순히 수치를 넘어서 이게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왜 이런 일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가 예상에 문제가 있었죠. 모두가 CPI가 낮을 거라고 봤어요. 예상치가 8.1%였었지만 이 월가에 있는 기관들은 7.9에서 8.1을 봤어요. 예상치도 낮게 나왔는데 실제는 더 낮을 거라 봤고 추석 연휴 미국장이 랠리를 펼쳤습니다. 당연히 낮게 나올 거라는 가정하에 증시가 선반영을 한 거예요. CPI 자리가 매우 중요했다라는 거죠. 마속이 가정이라는 지역만 잘 막았으면 제갈량이 북벌에 성공했을 겁니다. CPI만 낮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증시는 다시 큰 꿈을 꿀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제 지수나 주가가 하락한 정도보다 이 꿈을 상실했다라는 점에서 타격이 컸습니다. 저도 손실액보다 앞으로 펼쳐질 꿈이 접힌 게 너무 아쉬웠고 벙찐 모습을 보여준 거죠. 앞으로 계획을 다 세운 거예요. CPI가 낮게 나오면 뭐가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요게 움직일 거고, 그러면 이때 이때 이렇게 이렇게 투자하면은 아, 괜찮겠구나. 원대한 꿈을 꿨는데 CPI 발표 하나 때문에 다 사라진 거죠. 만약에 CPI를 잘 막았다라고 하면요, 연준이 과격한 금리 인상하는 거를 견제할 수가 있었어요. 달에 0.75%를 올린다 하더라도 11월 달, 12월 달 내년에 금리 인상을 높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 견제를 했을 거예요. 야, 물가가 떨어지는데 왜 금리를 높게 올려라고 하면서. 근데 이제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연준이 금리를 과격하게 올려도 통제할 사람이 없어졌다. 낮은 물가 상승률이 이제 기업들한테 인플레 부담도 덜어주게 되고 금리 인상 부담도 덜어주게 되고 내년에 기업들도 투자 계획을 다시 수립하겠죠. 어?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이런 기업들이 나오면서 고용이 늘고 투자가 늘고 다시 경기가 활발해질 수 있었는데 주춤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바이든 입장에서도 낮은 물가 상승률만 나온다라고 하면은 부양책을 하나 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타이밍을 가졌을 거예요. 월가도 그런 꿈을 꿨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추석 랠리가 펼쳐졌던 거거든요. 그런데 어제 9시 반에 그 꿈이 구운몽이었다라는 거를 CPI 쇼크로 알게 됐다는 거죠. CPI는 예상보다 높게 나왔어요. 단순히 수치를 넘어서 꿈들이 좌절됐다라는 걸 알려주는데요. 파월은 매파가 아니지만 잭슨홀에서 매파 발언을 했었습니다. 힌트는 그거였었어요. 본인이 원하지 않는 말을 한 데는 이유가 있었죠. 다른 연준 위원들과 전 위원들의 압박이 좀 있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 상태가 분명하고 2% 인플레이션 목표를 유지해야 되고 그때까지 강한 긴축을 해야 된다. 이게 연준이 해야 될 일이다 라고 하면서 압박을 줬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긴축을 풀지 않는다라는 발언을 우리가 스피커를 통일하자. 이게 잭슨홀 미팅에서 나왔던 이야기거든요. 그러면서 시장이 놀랬던 거죠. 매가 아니었는데 왜 매처럼 말을 하지? 이번에 CPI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파월이 기가 살았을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매가 아니라 비둘기까지는 아니지만 나는 메둘기야 이러면서 메둘기 같은 결정을 할 가능성이 높았다라는 거예요.
이거 뭐 앞으로 나오는 금리 인상이라던가 뉘앙스들이 매도 아니고 비둘기도 아닌 애매한 스탠스를 취면서 시장에 계속 긍정적인 시그널을 던져줄 수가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다라는 거죠. 다음 주 22일 날 금리 인상 발표가 납니다. 0.5는 뭐 이제 없어진 거고 0.75는 당연한 것 같고 금리 인상 예상표가 바뀌었어요. 1% 예상도 나왔는데 확률이 20% 정도 됩니다. 여기에 11월 금리 인상도 FedWatch가 바뀌었어요. 0.25냐 0.5냐의 예상이었는데 이게 아니라 0.5냐 0.75냐로 바뀌었습니다. 결국 9월, 11월 다 합치면 1.5%예요. 자이언트 스텝을 연속 4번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총 3%의 금리 인상을 하는 건데 폴 볼커가 올렸던 게 4%였었습니다. 금리 인상을 강하게 하는 이유는 뉴스에 안 나와 있는데 이 근원 CPI를 보면요, 서비스랑 렌트비 상승이 그만큼 거셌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거든요. 렌트비와 매매가가 눌리면 풍선효과처럼 일시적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만약에 근원 CPI 다른 것들이 잡혔으면은 이해할 수 있어가 됐는데 이 서비스 비용이 문제였었어요. 서비스 비용이 뭐냐면 결국 인건비 상승을 말하는 겁니다. 인건비는 알다시피 인플레가 꺾여도 잘 안 떨어져요. 이게 이미 인플레가 좋은 고지에 자리를 잡고 버티고 있다라는 거죠. 이 인건비를 죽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곡물이나 유가나 중고차 가격 이런 것들은 물질이에요. 가격이 오르고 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월급은 오르는 것만 있고 내리는 게 어렵습니다. 고용이 좋고 인건비가 오르면 렌트비가 꺾일 수 있느냐? 안 꺾인다는 거죠. 더 높은 인건비를 주는 곳으로 취업 이동이 활발하게 늘어납니다. 렌트비 상승을 계속 유발하는 거예요. 결국 인건비랑 렌트비를 잡으려면은 강력한 금리 인상이 필요해요. 강력한 금리 인상으로 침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노동시장을 죽이고 렌트 시장도 다 같이 죽겠죠? 그러지 않는 이상 이 수치가 내려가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만약 정말 이게 그렇게 간다라고 하면은 그동안 가격 하락에 버티고 있었던 자산들도 금이 갈 수가 있어요. 내가 투자한 데는 철옹성이니까 걱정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방심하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나스닥이 장전 대비 5% 하락한 거고 일주일간 상승폭을 다 반납한 거죠. 다 이렇게 떨어진 데는 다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꿈을 완전히 잃었느냐? 꼭 그렇진 않아요. 당장은 CPI 쇼크 때문에 호재들이 보이지 않지만 설마 했던 호재들도 언제든지 나올 수는 있어요. 마속 때문에 가정을 잃은 제갈량이 1차 북벌에 실패했지만 제갈량은 전열을 다듬고 호재가 나올 때마다 2차, 3차, 4차, 5차까지 북벌을 합니다. 투자자도 한번 실망했다라고 해서 꿈을 접어서는 안 돼요. 아직 돌발 호재들은 있어요. 미국은 11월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미국, 중국 정상회담도 있고 러시아 종전 가능성도 있고 코로나 종료라는 카드를 쓸 수도 있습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는 카드들이에요. 하락장에서 애플이 6% 가까이 하락했음에도 강한 모습을 보여준 섹터들도 있었어요. 전기차랑 태양광 같은 섹터들은 최근에 많이 올랐거든요. 그런데도 어제 하락폭이 적었어요. 그만큼 힘이 있다라는 거죠. 가까운 시일 내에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 이런 섹터들이 상승 힘이 좋을 거다라고 볼 수 있고요. 패전하더라도 상대방 약점을 체크해야지 다음 전투에서 이길 수 있듯이 하락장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요소들을 체크해둬야지만 다음 상승장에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CPI로 좋은 기회를 날렸지만 주식 투자를 계속하는 이유는 그래도 주식이 돈이 없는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아파트가 예전에 뭐 2, 3억 할 때는 주식이 아니어도 투자할 곳이 많았죠. 그런데 지금은 억 단위의 목돈이 들어가지 않고서는 부동산 투자도 어렵단 말이죠. 대부분 20대, 30대들은 억 단위의 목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하는 거예요. 주식장을 떠나고 나면은 막상 현실을 탈출할 방법도 없어요. 그래서 다른 투자보다 수익률 높은 곳이 주식시장이고 세금도 유리하고 현실적으로 적은 돈으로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으로 성공하는 게 가장 현실적이다 라고 생각해서 계속 주식 투자를 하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아야 다음 기회를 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상심했겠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